솔직히 얘기하면은 정말 안 보고 싶어요. 석훈 씨가 춤추는 거. 전혀 기대가 안 돼요. 어떤 곡 준비하셨어요? 준비하셨다고 하니까.
일단은 예, 요즘 제가 정말 데뷔 9년 차 9년 차인데요.
네네네.
처음으로 매주마다 TV에 나오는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. 요즘이. 예, 프로듀스 101 나야나를 한번 준비.
예, 예. 네. 진짜 마음속으로 제발 그 곡만 아니기를 바랬는데 괜찮겠어요?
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. 아마 여러분들이 저에 대한 어떤 선입견이 있으실 텐데 너무 잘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. 그러면 제가 <laughs> 아니 그런 건 아닌데 혹시나 못하면 박수 쳐주시고 잘하면 또 이제 박수 쳐주시고.
아, 진짜로? 진짜로? 아, 진짜로? 아직 맞아. 제가 제작진한테 얘기를 들었거든요. 이 좀 춤을 좀 부탁을 드렸더니 여기에 모든 걸 다 걸었대요, 지금. 진짜로 그 정도로 열심히 준비했다고 들었어요.
저는 사실 제가 이번에 새 앨범이 나왔잖아요.
네네.
별로 안 중요해요. 지금 <laughs> 요 1분이 정말 저한테는 평생 남을 추억이거든요.
아, 지금 이 무대가 요 춤이 제일 중요하구나. 요 1분이. 아, 그래요?
그래서 그만큼 너무 힘을 많이 줬기 때문에 제가
요 1분이 두고두고 인터넷에서 최고의 레전드 짤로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.
아마 예. <laughs>
좋아요, 좋아요.
일단 네, 최선을 다할게요. 사실 제가 방송하면서 사실 카메라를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는 카메라를 본 적이 없어요.
네.
지금까지 활동하면서 카메라가 오면 피하거든요, 노래할 때.
그렇지.
근데 이번에는 좀 보려고 해요.
그리고 혼자 또 아니고 막 누구 뭐 안무.
우리 진짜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왔어요.
아, 오늘 같이.
우리 그 친구들을 가르쳤던 우리 친구들이 와서 제가 부탁을 좀 드렸고, 사실은 뭔가 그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센터를 강요하는 프로거든요.
예, 예, 예.
센터가 너무 해보고 싶어서.
아, 센터 욕심을 내는 거예요?
<laughs>